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매직 에덴에 대해서 세 번째 시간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십삼 시 이십사 분 사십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이 굉장히 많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과 계속적으로 힘을 모아서 화이팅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외치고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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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선을 다해서 매직에덴 계속적으로 영상 좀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는 매직 에덴 코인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고점 부분에서, 고점 부분에서, 어, 지금 현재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와, 사람 죽이네, 이거. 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 좀 하락이 좀 나와가지고, 어, 여기서 매수를 하셨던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셨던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요즘에 이제 신규 상장 코인들에 대한 패턴을 좀 보시게 되시면은, 신규 상장 코인들이 상장을 하게 되면 예전같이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는 시대는 있다 없다. 이런, 이런, 이런 시대는 여러분들 절토, 절대로 일어나지 않, 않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요즘에 신규 상장 코인들에 대한 패턴을 보시게 되시면은 상승을 할 것처럼 얘기를 하다가 이런 식으로 꼬라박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꼬라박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 신규 상장 코인은 웬만하면은 매수하지 말자. 만약에 신규 상장을 코인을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내 자금의 이십분의 일 토막으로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 좀 어떨까요, 여러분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기 때문에, 고점 구간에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매도를 하는 의미에 대해서는 우리가 의미가 있다 없다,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매직 에덴 좀 자리를 잡고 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오십일 선을 돌파가 좀 나와줘야 돼요. 오십일 선을 좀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매직 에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주가가 하락이 나오면서 요 부분에서 뭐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요 부분에서 지금 현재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현재 무슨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바닥 구간에서, 지금 현재 바닥 구간에서 뭐가 들어오고 있다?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고래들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현재 물량을 축적하고 있다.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손절 물량을 바닥 구간에서 고래들이 지금 현재 뭐를 하고 있다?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제가 이 년 전에 수이코인 여러분들 굉장히 열심히 찍어드렸죠. 아니, 신규 상장 코인이라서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이코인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영상을 찍으면 내려가고 찍으면 내려가고, 이거 왜 세모가 이래? 찍으면 내려가고 찍으면 내려가고, 코인 상승은 코인 상승의 영상을 찍게 되면은 주가는 미친 듯이 하락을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셨습니다. 자, 그러나 뭐예요? 자, 보세요. 이 오십일 선을 돌파를 하는 구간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확실히 얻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직 에덴이 오십일 선을 돌파가 나와줘야 됩니다. 오십일 선을 돌파를 하는 즉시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육천 원 가격까지 상승할 수 있다 없다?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이코인을 보시게 되시면은 주봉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여기서 떨어졌을 때 여기서 떨어졌을 때 코인 상승 이 개새 어 이런 개새끼 하면서 매도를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갔다라는 거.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이렇게 엄청난 이런 하락은 없습니다. 여러분, 신규 상장 코인들에 대한 패턴이 상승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시대는 없고, 이 신규 상장 코인들이 맨 처음에는 하락을 엄청나게 많이 하다가 지금 현재 신규로 들어온 개인 투자자의 물량 턴 다음에 그 다음부터 반등이 좀 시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매직 에덴도 오십일 선을 돌파를 했었을 때 굉장히 큰 폭으로 대한 상승을 우리가 좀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앱토스 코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앱토스 코인도 수이 코인이랑 거의 비슷한 여러분들 코인이죠, 여러분들. 자, 수이 코인하고 앱토스 코인은 여러분들 형제지간입니다. 왜요, 여러분들? 자, 메타 기업. 자, 메타 기업 아시죠? 그 페이스북. 그 페이스북에서 개발자들이 만든 코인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앱토스 코인도 상승을 하려고 하더라고 하더라도 어, 상승을 하려고 했다가 개인 투자자들 꼬신 다음에 주가를 때려 박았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오십일 선을 돌파를 했었을 때, 오십일 선을 돌파를 했었을 때 대규모에 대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앱토스 코인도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전고점 돌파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지금 현재 매직에덴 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많은 심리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망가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지금 바닥에 대한 형성 구간에서 거래량이 지금 현재 터지고 있다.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라는 것은 바닥 부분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다시 한번 끌어줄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매직 에덴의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비트코인에 대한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단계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저점 매수에 대한 기회로 우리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도 상태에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매우 드문 일이며 이는 저점 매수 기회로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된다. 안드레 드라고시, 어, 이름 어렵네요. 안드레 드라고시 비트와이즈 유럽 리서치 책임자는 이에 대해서 투자자들에게 지금 필요한 건 뭡니까? 인내심이다. 인내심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역대 비트코인에 대한 반감기 이후 가격 흐름을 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번 사이클에 대한 강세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번스타인 비트코인 십이 개월 안에 이십만 달러에 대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번스타인 업체, 리서치 브로커 업체죠. 시, 향후 십이 개월 내에 비트코인 가격이 이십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번스타인은 더블록에 따르면 지금 현재 아직 사이클이 비트코인에 대한 최고가를 도달하지 않았다. 향후 십이 개월 안에 비트코인은 이십만 달러를 근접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투자 심리가 악화가 돼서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이 하락을 하였지만 매력적인 진입 가해, 기회로 매력적인 진입 기회로 우리가 좀 활용을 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업비트 매직에덴 유통량 계획표에 대해서 변경 공지를 했어요. 오는 삼월 유통량에 대한 소폭 감소 예정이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매직에덴에 대한 코인은 언제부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삼월 달부터 급격한 파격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직에덴 엔에프티 거래 이메일만 있으면은 가능한 기능을 출시를 했다라고 합니다. 어, 솔라나 이브이엠에 대해서 체인에 대한 지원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직에덴은 지금 현재 이메일 인증으로만 엔에프티 거래에 필요한 지갑을 생성할 수 있는 계정 지갑을 이십오일, 이월 이십오일 날 선보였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번 기능은 어, 솔라나 및 이더리움에 대한 가상 머신 이브이엠에 대한 기본, 기반 체인으로 지금 현재 어, 사용이 될 것이다. 지금 현재 여섯 자리 인증 코드 왕, 와, 어, 확인 후 입력, 그리고 솔라나 이브이엠의 생성 절차를 거치면은 바로바로 생성된 지갑으로 지금 현재 매직에덴 웹사이트 상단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지갑 없이도, 외부 지갑 없이도 법정 화폐에 대한 충전은 지금 현재 문페이를 통해서 어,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직에덴에 대한 이런 긍정적인 내용들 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오고 있는데, 매직에덴 어, multi-chain 지금 현재 토큰으로서 엔에프티에 대한 시장을 혁신할 것이다. 그리고 탈중앙화 파이낸스에 대한 목표, 커뮤니티가 함께 성장을 한다라고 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것도 좀 나오게 되면은 제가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직에덴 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좀 아, 화이팅을 좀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참가자가 한 천삼십팔 명 정도 이렇게 좀 들어오셨거든요. 어, 그래서, 어, 매일매일, 어, 시장에 대한 브리핑 시작을 해드리고 있고, 어, 지금 이제 미 증시가 과연 어떤 방향성으로 올라갈 수 있을까, 어떻게 방향성이 이어질까, 지금 현재 지속적인 장기 흐름에 대해서 진행하는 가운데 눌림을 거치고, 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를 형성하는 그런 방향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워낙 강하게 탄력을 붙고 있는 지점인 만큼 강한 랠리가 지금 현재 어, 예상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어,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어, 전일 비트코인은 큰 가격 변동 없이 지금 현재 움직임을 마감을 하였는데, 이 안에서 지속적인 수급만 하루하루 돌아오는 순환매 시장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알트코인들 종목들 위주로 좀 강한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이제 금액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오십만 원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십만 원이 있다라고 하도 지금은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방향성을 찾고 수익을 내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일정을 좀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어, 많은 분들이 또 일정을 보시고 나서 투자에 좀 참고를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일월 어, 무료 코인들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은 한 이백칠십구 퍼센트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어, 스토리지 십 점 이삼 퍼센트, 파워레저 십 점 삼공 퍼센트, 엘프코인 오 점 공일 퍼센트, 그리고 지금 현재 일월 달에 이어서 일월 달에 이어서 이월 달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좀 많이 좀 잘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체인링크 이월 삼일 날 추천을 해드렸고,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 카바코인, 퀀텀코인, 알파쿼크, 스트라이크, 매직에덴, 웨이브, 지금 현재, 어, 엑스알피 코인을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데, 어, 좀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분할 매수 해가지고 다시 한번 반등을 같이 한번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코인 투자가 좀 추천을 해드릴 때 어떤 방향성으로 나가냐면, 식으로 저희가 이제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어떻게 좀 매수를 해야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 스토리지 오백팔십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해달라. 그래서 수익을 내고 나오는 그런 모습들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면은, 어, 퀀텀 추천가 대비 십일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또 수익 감사합니다, 퀀텀 코인 잘 올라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수익을 좀 많이 내드렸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혼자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혼자 하기가 만약에 어렵다라고 한다면, 어, 구독만 눌러주시고, 구독만 눌러주시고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어, 의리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의리를 받고 나서 요거 어, 링크까지 좀 보내드리고 어, 링크 안에서 좀 추가적으로 좀 많은 수익들 좀 단기적으로 수익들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좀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이 금액이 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방향성을 알고 정말로 내가 어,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매수 시나리오, 매수 시나리오 그리고 매도 시나리오까지 잘 세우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작은 금액이라도 step by step으로 좀 많이 좀 불려갈 수 있도록 제가 좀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어, 구독만 눌러주시고 무료 정보방 빠르게 좀 입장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